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부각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1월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가 시장의 예상을 크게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PCE 물가지수도 시장 예상보다 높게 발표됐습니다. 시장금리는 긴축 강화 가능성을 적극 반영하며 상승했습니다. 특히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은 12bp 급등하며 2007년 7월 이후 처음으로 4.8% 선을 넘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높아진 금리를 따라 상승 마감했고 WTI 유가도 전일비 1.23% 올랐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일제히 조정 흐름을 보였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이 2% 전후의 하락률을 기록한 가운데 아마존은 2.4%, 테슬라는 2.6% 내렸습니다. 메타는 1.0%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소재와 금융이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고 그 외 모든 업종은 하락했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